어제는 치지직에서 즐겨보는 스트리머에게 내 계정이 얼마나 강해졌는지 확인받으려고 대리 접속을 맡겼다. 사실 계정 진단도 중요했지만 진짜 이유는 따로 있었다. 지난 칠월부터 오 개월간 무과금으로 플레이해왔는데 이제 그만 무과금을 졸업하고 현질을 하고 싶었기 때문이다. 내가 노리는 건 이천이십육 새해 패키지였다. 그동안 열심히 참아왔지만 이건 도저히 지나칠 수 없었다. 과금 없이 정성껏 키운 계정을 마지막 기록으로 남기고 싶어 영상을 찍고 잤더니 새벽 두 시 삼십 분이 훌쩍 넘었었다. 피곤한 몸으로 일어나 어떻게 하면 현질을 잘할 수 있을지 고민하며 갤럭시 스토어와 플레이 스토어를 샅샅이 뒤져보았다. 첫 결제 시 오천 원 미만은 백 원 결제, 오천 원 이상은 오천 원 할인이다. 나는 오천 원 할인이 가장 좋아 보였다. 위클리 출석 체크는 그저 그랬다. 일월 월간 쿠폰 십 퍼센트 할인 두 번 사용 시 오만 원 결제건에 대해 일만 원 할인이었다. 그다지 매력적이지 않았다. 갤럭시 스토어의 가장 큰 장점은 출석 체크이다. 패키지가 이 일밖에 남지 않아서 나는 고려하지 않았지만 이 출석 체크가 갤럭시 스토어의 장점인 것 같았다. 다음은 플레이 스토어였다. 이만 사천 원 이상 구매 시 오천 원 할인, 그리고 만 구천 원 이상 결제하며 포인트를 사용하면 이백 포인트를 추가로 주는 이벤트가 있었다. 빈틈의 실을 찾았다. 우선 갤럭시 스토어에서 마비노기 모바일을 실행해 첫 결제 혜택으로 오천오백 원짜리 패션 상자를 오백 원에 구매했다. 그 다음 플레이 스토어에서 이만 구천 원짜리 패키지를 사고 오천 원을 할인받았다. 추가로 이백 포인트도 챙겼다. 기존의 이벤트로 바꾼 포인트 백으로 천 원 교환. 이번에 이벤트 참여로 받은 포인트 이백을 이천 원으로 교환. 나만 없어 고양이 패키지가 삼천삼백 원이라 삼천 원을 공짜로 쓰고 삼백 원만 결제했다. 최종 정산 총 결제 금액은 다음과 같다. 예전에 네이버 포인트 이벤트로 받은 일만 원을 생각하면 실제로 게임에 쓴 돈은 만 사천팔백 원인 셈이다. 그런데 사실 게임을 안 하는 게 제일 효율이 좋지 않을까? 키읔키읔키읔 현질 일기 끝.